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보셨어요? 예, 이번에 미패 패치 최대 수혜자.
어떤가요? 네. 아하.
야, 이 형님 진짜 대갈 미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을 쓰고 있었거든요.
여섯 레이나까지.
레이나까지. 자, 근데 이 형님 보시면 all 10카 팀이야.
그죠? 올시카네. 그러네.
와, 거기에다가 뭐 후보 비에이라 10카.
오.
10카드를 많이 갖고 있었던 AC 밀란인데 핫세우첸코도 이런 것도 사실 약발 4긴 하지만 그냥 감성 괜찮잖아.
그쵸. 셰우.
이런 거 약발 4여도 딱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거 지금 보시면 셰우첸코도 미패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호, 140 있네. 네. 아, 그러네.
LN으로. 그러니까 AC 밀란이 이 형님 거 내가 대충 봤거든? 그러면은
견적이 나올 수 있구나. 네네.
봐봐. 잠깐만. 셰우첸코를 예를 들어서
자, LN으로 가고.
미패를 가면은 LN으로 쓸 수 있겠고,
가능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잠깐만 레앙도 원래 미패 쓸 수 있잖아.
그 다음에 레앙. 그렇죠. 이제 슬슬 가능하죠. 토치 쓰면 되겠네.
또 쓰면 되지.
그러네. 이게 제일 미패 이쁜데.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히바우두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 LN이 미패가 깔끔하게, 아, 바르셀로나네.
히바우두. 아, 바르셀로나네.
잠깐만 뭐 있지? CU, 저니맨, BWC, 방탄.
아, 흰색.
아, 여기 하나가 안 되네.
흘러나오네. 아, 까비. 차라리 흰색? 혼자 흑백으로다가.
모먼트 미패도 괜찮을 것 같아 솔직히.
차라리 나머지 다 컬러 가고 혼자 흑백도 괜찮을 것 같아요.
컬러 가고. 그 다음에 진유 있지. 진유 밀란 거 있나?
진유 있어요. 있어. 아, 이거.
MC네 MC. 그 다음에 보아탱.
보아테.
어?
아, 여기 조금 힘들 수 있겠다.
비에이라 있지 않나?
시에라 주인공 갖고 계세요.
UT 안되고, 핫
인테리어였네.
안되고, 방탄.
아, 방탄이네.
방탄이면 뭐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세이도르프.
여기 있네.
있네. 아무튼 올미패가 이제 대 이형님이 그 다음에 드사이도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전호팀이. 대사 있어. 무조건 있어. 있네.
있잖아. 티아고 실바. 어? 티아고 실바는 그냥 이거 써야 돼.
티실.
어쩔 수 없어. 티아고 실바는 없어요.
그쵸. 제가 알기로 없는 거라서.
예, 티아고 실바는 파리 아니면 딱 그거밖에 없어서 첼시 그냥 주공 써도 되고.
첼시.
그러니까 이 형님의 뜻이 뭐냐면 이 형님은 대갈미패에서 올 미패가 된다는 뜻이야.
그렇지. 맞아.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진짜 바꾸면은 이게 이 미패에서 우리가 어찌됐건 간에 대충 미패 있는 걸로 바꾸면 다름이야.
그러니까요. 이런 느낌 아니야. 나름이야. 올 인테르니 설마? 이탈리아.
뭐야, 이거 여긴 많다. 야, 이거 핫으로 가도 되겠네 나중에.
팀이 그냥 팀이 다양하다. 빨간색 원하시면은 저걸로 하시고. 맞네.
인테르 되고 다 돼서 여기는 뭐 진짜 빨간색 원하시면 그냥 이걸로 가버리는 거야.
그렇죠.
원래 있는 게 있어서 이거 미패 써도 되고.
맞아요. 이건 리옹.
그 다음에 레이나도 대갈미패에서 베테랑으로 바꾸면, 그러니까 이게 대갈미패일 때는 존나 멋없는데 미패가 되고 나면 그래도 대갈미패가 사라진다는 거야.
그죠. 올미패 되잖아. 그러니까요. 거기다 또 딱 봤을 때 강화가 10단계가 돼 있잖아요.
야, 그래. 이게 이제 전부 다 10단계라고 생각하면은 물론 이제 약간 초반에는 사람들이 헷갈릴 거야.
맞아.
뭐야, 잠깐만, 저거 모먼트 10카?
뭐야.
모먼트 10카? 약간.
<laughs> 아, 맞아.
왜냐면은 미패 이걸로 해놓으면 모른다니까?
그치, 인정.
이제는 여러분들 이런 게 가능해서 진짜 대갈미패 많이 쓰고 있던 분들이 이제 진짜 수혜받을 거야.
아, 모먼트 시카. 아, 그러니까요. 미패 이 커스텀으로 인해서 와, 확실히 딱 이뻐지잖아요, 그냥.
빨리 대라, 빨리 대라, 빨리 대라.
대한미패가. 제발!
자, 이거 AC 밀란 홈 유니폼이랑 비슷하네요. 야, 그런데요? 진짜네?
맨시티 레트로.
맨시티 레트로.
오.
이거 되게 비슷하네?
레트로 괜찮네. 괜찮은데?
맨시티 레트로인데 예전에 준 것 같습니다. 바지도 검정색이고요. 어웨이 유니폼은 AC 밀란 레트로가 애초에 있네요.
그쵸. 아, 이거 좋은 정보죠.
우리가 AC 밀란 유니폼이 만약에 이제 이건 어쩔 수, 이거 라이센스의 이슈로 유니폼이 삭제되고 우리가 얻게 되는 유니폼이 이거잖아, 얘들아.
없어요, 이제 없어요. 맞아요.
맞잖아.
되게 조금 난해, 개발자 노트.
자, AC 밀란 유니폼 이걸로 할 사람 있냐?
선수 플레이 리뷰도 하시나요?
이걸로 안 할 거잖아, 여러분들.
아,
그러면 이제 대체 유니폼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
맞아요.
대체 유니폼을 찾을 건데 그 유니폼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는 맨시티 레트로 한번 여러분들 조금 추천해 보겠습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네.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이쁘네요.
그렇죠.
공경 중에 갑자기 라가머핀님 실력 많이 늘었네요.
본인 자랑이었잖아. 본인 자랑이잖아. 6대1이면. 제일 좀 이거 좀 짜치는 게 그거야. 그 BJ분 닉네임 검색 나오게 하고 본인 닉네임 안 나오게 하는 거.
근데 이거 찾을 수 있어요. 라가머핀 아이디 들어가 이제 여기 얘 가서 보면 나와서.
맞아요. 6대1 보면 되니까.
예.
오, 뭐야, 북구형이다!
합성을 왜 이렇게 하셔, 우리 형님. 예. 아유, 합성을 왜 이렇게 하시는 거야?
잠깐만, 본인 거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지?
장난적인 합성을.
왜 나 좀 제대로 못 봤나? 디테일하게 좀 보면 안 돼요?
별로 안 가니?
예?
아니, 별로 안 가?
여기 제자리에요.
새끼가 아까부터 왜 이렇게 씨. 잠깐 벨링엄 거래됐고. 야, 10카들 이상이라 좀.
게헤이로, 엔디케로.
야, 10카 되게 많다.
거래, 다시 칸 거래했네.
야, 10카 거래량이 진짜 많은데? 요새는 여러분들 그런 얘기 있더라.
어떤가요?
요새는 10카가 알바 가면은 좀 자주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
근데 종종 거래가 된대요, 그게.
근데 맞죠, 여러분들? 이게 요새 보면은 이게 10카들이 딱 올려놓으면은 거래량만 딱 되면 종종 거래가 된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냥 던지신 분이 꽤 있대요, 그거를.
예. 나 CD배 이런 거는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솔직히. 아, BOE 루카스 레나드 10카 올라와 있었는데 언급하자마자 팔렸어.
오.
알박도 없어. 이거 박아놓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 상이라.
그러네. 알박하면 나오겠다.
내 고레츠카 10카는 안 사지네. 게이로 10카?
어?
이거 존나 좋은데?
이거 거래됐던 목록에 있던 건데 이거 했네. 게헤이루.
이거잖아. 이건 진짜 좋은데?
맞아요. 그거 18이면 개꿀이지. 와.
촉발하진 않네 근데.
30에 33. 크로스 좋고. 근데 급여가 18이어서.
그러네. 야, 니가 좀 챔스라서 완전 완전 삽삭인 줄 알았는데 약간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하네, 여러분들. 예.
루카스 또 붙었네.
아무튼 엄청나게 많은 카드들이 여러분들, 예, 10카드들이 또 붙었다. 야, 요새 진짜 매물들 상이라.
램파드 10카다.
아, 매물들이 아주 그냥 매섭고 매섭네, 여러분들. 야, 모그램파드. 아, 10카면 의미가 있다. 미패도 이쁘고 말이야. 그렇죠, 형님.
그렇지.
미패도 이쁘고.
인정합니다.
오스카? 어디 내가 아는 그 오스카 그 선.
에, 10카. 요건 좀 탐난다. 저게 굉장히 옛날 첼시 윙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미슈이 그 선수였잖아, 예전에.
네, 이거는 그 선수.
이거 약발 4짜리 맞잖아.
네, 약발 4. 다른 시즌 약발 3이거든요.
아니, 나락 갈 뻔했는데 형님. 결국에는 믹슈가 말이 맞아가지고 좀 살아나게 됐던.
심지어 그날 패키지에서 뽑았어요.
오늘 피망 강할 때 용역 오나요?
자, 아무튼 그렇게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아니, 이거는 그냥 넣어놓을게요.
네, 못 쓸 게 너무 많아서.